안녕하세요. 오늘 다시 어르신들과 영상 강의 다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에는 날씨가 그죠? 많이 따뜻했어요. 봄날씨처럼 말이죠. 근데 오늘 아침 또 나오다 보니까 기온이 영하로 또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은 설과 관련한 동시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어르신들께서 어렸을 때 고무줄놀이도 하면서 혹시 부르지 않으셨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물론 다 알고 계신 그런 동요입니다. 자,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잘 알고 계시는 거니까 제목만 써드릴게요. 설날이라는 동요입니다. 이거 들으시고 아, 그거 라고 이제 말씀하실 텐데요. 자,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구두도 내가 신어요. 우리 언니 저고리 노랑 저고리, 우리 동생 저고리 색동 저고리, 아버지 어머니도 호사 내시고 우리들의 절받기 좋아하세요. 우리 집 뒤뜰에다 널을 놓고서 상 드리고 잣 까고 호도 까면서 언니하고 정답게 널뛰기가 나는 나는 좋아요. 참말 좋아요. 무서웠던 아버지 순해지고요. 우지우지 내 동생 울지 않아요. 이 집 저 집 윤소리 널뛰는 소리, 나는 나는 설날이 참말 좋아요. 그죠? 어르신들께서 잘 알고 계셨던 그런 동요이자 동시, 그죠? 자, 어르신 이번 설날은 뉴스 계속 들어보니까 물가도 많이 오른다 그러고 준비가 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옛 어렸을 때 그 추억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기 읽어드렸던 부분 중에 우리들의 절받기 좋아하세요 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받침, 그죠? 디귿 받침. 오늘 자, 우리들의 절 받기 좋아하세요 라는 부분에서 이 디귿 받침, 그 디귿이 들어간 부분을 오늘 공부할 겁니다. 자, 지우겠습니다. 자, 아무리 추워도, 그죠? 땅속에 있던 씨앗들은 따뜻한 봄을 맞이하면 이렇게 새순이 돋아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르신들하고 봄 하면 떠오르시는 게 무엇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봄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나들이, 또 새싹, 이런 것들이 떠오르신다고요? 자, 나들이, 새싹, 그 다음에 또 땅속에서, 그죠? 새싹들이 돋아 나오죠. 그래서 돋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혹시 생각이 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또 글을 좀 잘 보고 싶어. 그죠? 아니면 이렇게 새싹이 돋아나는 것들을 좀 자세하게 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좀 눈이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근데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돋보기, 이런 것들도 뭐 떠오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르신들이랑 같이 받침, 그죠? 디귿 받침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 공부하실 거는 디귿 받침입니다. 디귿 받침. 자, 여기 보시면 도, 여기도 도, 그죠? 여기에서 보시면 도에 제가 받침 디귿을 쓰게 되면 돋보기 이렇게 읽으시게 되죠. 그 다음 또 여기도 제가 받침, 디귿 받침을 써드리게 되면 돋다 이렇게 읽게 되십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거 지울게요. 좀 너무 구석에 가 있긴 하지만, 자, 이것 좀 중앙으로 와서, 자, 오늘 디귿 받침이 있는 글자를 어르신들이랑 한번 공부를 하는 거니까 다시 한번 이거 이렇게 보시면 바, 그죠? 이건 어떻게 읽어요? 바. 근데 바에 디귿을 넣게 되면 어떻게 읽습니까? 밭 하고 읽으시게 되겠죠. 그 다음 제가 거라고 썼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 거죠. 거. 근데 여기가 제가 제대로 안 써지네요. 다시 한번 잘 써드리겠습니다. 자, 디귿 받침을 넣으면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 것, 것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거 읽어보세요. 다죠. 다, 다. 다에 다시 디귿 받침을 넣었습니다. 어떻게 읽습니까? 닷, 닷 이렇게 읽습니다. 닷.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제가 파란색으로 쓴 이거 받침이에요. 디귿 받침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자, 그렇다면 어르신들이랑 다시 디귿 받침이 있는 글자들을 다시 처음부터 다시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보세요. 가, 가죠. 그 다음 나, 다. 그죠? 가나, 다. 좀 다시 지울게요. 디귿 받침을 좀 제가 다시 앞으로 빼야 될 것 같습니다. 확인해보세요. 자, 오늘 이렇게 죠. 디귿 받침. 디귿 받침에 대해서 자, 처음부터 다시 이제 공부해 보시자고요. 가. 읽어보세요. 가, 나, 다, 라, 마, 바. 다음 사까지 여기다 써드리겠습니다. 점점 글씨가 이번에 이제 커지고 있네요. 자, 그렇다면 자, 어르신들 잘 보세요. 가에 받침. 자, 무엇을 썼어요? 제가 디귿 받침. 그러면 가, 갓, 가, 갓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그다음 나 그대로 쓰시고, 그죠? 디귿 받침을 쓰시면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 나, 낫, 나, 낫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다, 다 또 그대로 쓰시고, 그죠? 디귿 받침을 쓰시면 닷, 닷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또 라죠. 그래서 라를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 이렇게 받침을 쓰시면 랏, 랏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마, 마 쓰시고, 자, 받침 맛, 그죠? 디귿 받침 썼어요. 그러면 어떻게 읽습니까? 맛, 맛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바, 바. 자, 이렇게 쓰시면 밭, 밭 이렇게 되시겠죠? 자, 그 다음 사 쓰시고 디귿 쓰시면 삿, 삿 이렇게 됩니다. 자, 삿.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가, 갓, 나, 낫, 다, 닷, 라, 랏, 마, 맛, 바, 밭, 사, 삿 이렇게 되시죠. 자, 이것도 이제 어르신들 동영상 보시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읽고 또 써보시고 그러셔야 이제 안 잊어버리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지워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울게요. 다시 또 4. 자, 아, 자, 차, 카, 타, 파, 하. 자, 이것도 한번 읽어보실까요? 아직 받침이 없는 글자입니다. 아, 자, 차, 카, 타, 파, 하. 그죠? 어르신들 이거 뭐 아주 잘 읽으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여기에 다시 이 디귿 받침이 오게 되면 그대로 아를 쓰시고 그 다음 디귿 받침을 쓰시면 앗 하고 읽으시면 되겠죠. 앗. 그 다음 자 쓰시고 자, 디귿 받침 쓰셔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잣. 차 쓰시고 디귿 받침 쓰시면 찻. 카 쓰시고 자, 디귿 받침 쓰시면 캇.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타죠. 타에 다시 받침, 그죠? 디귿을 쓰시면 탓. 파에 디귿 받침 넣어드립니다. 그럼 팥. 또 자꾸 올라가네요. 뭐가 됩니까? 핫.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이건 가장 기본이니까 이거 알고 계시면, 그죠? 다음에 오늘 다른 모음으로 이어지는 이런 글자들도 제대로 이제 읽으실 수 있게 되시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따라 읽겠습니다. 아, 앗, 자, 잣, 차, 찻, 카, 캇, 타, 탓, 파, 팥, 하, 핫. 그냥 소리만 이렇게 익히시면 되는 거예요. 이건 소리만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읽고 또 쓰고 뭐 소리 내보셔서 또 한번 읽어보시고 그러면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읽어드리고 지워드릴게요. 앗, 잣, 찻, 캇, 탓, 팥, 핫 이렇게 소리 납니다. 자, 지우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그죠? 받침 낱말들이 있는지 디귿 받침 낱말 한번 알아보시자고요. 자, 어르신들이 날이 너무 추워서 난로를, 그죠? 실내에, 집안에 난로를 켰어요. 근데 이 난로가 어떻게 됐어요? 머플러가 너무 뒤로 갔네요. 이 난로가 어떻게 됐어요? 고장이 났어요. 고장. 고장. 난로가 고장이 났어요. 큰일이에요. 지금 당장 추운데, 그죠? 난로를 고장이 났어요. 이 고장이 난 난로를 어르신, 바로 고쳐야 돼. 곧장 고쳐야 돼. 뭐 바로 고쳐야 돼. 라는 그런 말이 있죠. 받침 디귿이 오면 이 글자가 곧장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곧장. 디귿 받침이 오면 달라집니다. 곧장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요즘 너무 답답하셔서 바다를 가보시고 싶은 거예요. 어르신들께서 시원한, 그죠? 앞이 촥 펼쳐져 있는 그런 바다에 가시고 싶으세요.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바다에 가신 다음에, 그죠? 와, 바다한테 굉장히 많은 마음의 선물, 뭐 기분 전환을 하고 오셨어요. 그래서 바다에 가서 뭘 받아오셨어요. 그럴 때 또 이렇게 디귿 받침을 하게 되면 받다로 되죠. 받다.
받다. 자, 앞에 거는 곧장, 뒤에는 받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이제 여행을 갔다 오셔서 너무 힘드셔가지고, 그죠? 바다를 보고 오신 건 좋은데 너무 힘드셔. 그래서 소화도 잘 안 되니까 뭘 드셔요? 미음 드시죠. 자, 미음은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어르신들께서 미음을 드시면서 나 이제 속 괜찮아질 거야 그러면서 어떤 믿음을 갖게 되잖아요. 그럴 땐 이 미음 앞 미자에 이렇게 받침, 그죠? 디귿 받침을 하시면 믿음, 믿음 이렇게 됩니다. 믿음. 그래서 그죠? 디귿 받침 낱말 들어간 글자들이에요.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이 부분을 자꾸 내 머릿속에 넣을 때 제가 좀 전에 들려드린 것처럼 나름대로 이야기를 만들어서 이거를 쓰고 읽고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잊어버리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곧장, 받다, 믿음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굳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굳다, 그죠? 그 다음 또 마음의 문을 닫다라는 표현도 있죠. 여기다 써드릴까요? 닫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곧장, 받다, 믿음, 굳다, 닫다. 한 번 더 읽어드립니다. 곧장, 받다, 믿음, 굳다, 닫다 이렇게 되십니다. 자, 그러면 열심히 동영상 보시고 뭐 쓰시고 또는 뭐 읽어보시고 그러시면서 다 아신다는 전제하에서 제가 받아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지웁니다.
자, 받아쓰기 해보시는 거예요. 자, 닫다 써보세요. 닫다. 두 번째, 듣다. 듣다. 3. 맞이, 맞이, 맞이. 4. 믿다. 믿다. 남을 믿다 라고 하실 때. 그 다음에 5. 걷다. 걷다. 6. 얻다. 얻다. 자, 그러면 잘 쓰셨는지 한번 저랑 확인해 보시자고요. 다에 받침 디귿을 쓰시면 되겠죠. 닫다, 닫다. 그 다음 듣다입니다. 듣다, 듣다. 그 다음 맞이, 맞이. 그 다음 믿다, 믿다. 그 다음 걷다. 그 다음 얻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닫다, 듣다, 맞이, 믿다, 걷다, 얻다. 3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읽으셔야 돼요? 맛이 아니고요. 마지, 마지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읽고 오늘 이거 배우신 거 또는 받아쓰기 해보신 거 아니면 디귿 받침 들어간 글자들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따라 읽으세요. 닫다, 듣다, 맞이, 믿다, 걷다, 얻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고 명절 잘 지내시고요. 우리 며칠이죠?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은 수업이 없습니다. 다음 주 2월 15일에 다시 동영상으로 어르신들 찾아뵙겠습니다. 그 안에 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또 연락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